지금은 축제 현장. 안녕. 오늘은 프놈펜 2일차. 이제는 오늘은 분홍쪽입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아직은. 현지화가 됐을 것 같은데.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한국말로 하신다. 우와, 이런 거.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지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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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지 baby baby. 오, 너무 부끄러워. 쳐다볼 수 없어. 사랑에 빠졌어. 수줍은 걸. 지지지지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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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지지 baby baby baby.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하죠. 떨리는 나는 떨리는 나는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거려. 밤엔 잠도 못 이루죠. 나는 바본가 봐요. 그대 그대밖에 모르는 바보. 그래요, 그댈 보는 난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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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나는 어어어어어. 너무 짜릿짜릿 몸이 떨려. 지지지지지 저는 oh yeah 좋은 향기 oh yeah yeah yeah.
아, 예. 다시 왔다. Hello.
우와.
와, 되게 빵이 많다. 어제에 비해서.
어제에 비해서 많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베이글, 햄, 치즈, 크림 치즈, 앙버러. 예.
그다음에 베이글 되게 쫀득쫀득하다.
되게 쫀득한데?
응, 응, 응.
완전? 진짜 맛있는데?
여기 막 완전 박혀있어.
막 더 하나 포장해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맛이야.
그치?
응. 이거는 앙버러. 맛있어.
응, 나 이거 맛있어. 응, 맛있어.
근데 이거 뭐 냉장고 냄새가 나냐? 그치? 약간 두리안 냄새 나지 않아?
응, 응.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응, 그치? 베이글.
응,
나 하나 더 사줬어. 진짜 쫀득쫀득해.
응.
<clears throat> 예. 여기는 러시안 마켓입니다. 여기 볼거리가 있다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야, 탈출했어.
완전 충한! 충한! 예! 바이바이! 안녕! 우리는 이제 센트럴 마켓 간다. 기사님이 살짝 뒤돌아보시고. 우와, 근데 진짜 커. 오, 진짜 크다. 여러분, 진짜 커. 여기로? 오메. 와. 진짜 크다. 안녕. 우리는 어제 온 거 또 먹으러 왔습니다. 후모. <laughs> 완전 감동. 짜잔.
짜잔.
음. 음. 음.
이야. <laughs> 이야.
와. 강 보고 여러분, 여기 지금은 축제 현장입니다. 잘 본다, 잘 본다.
우와. 뭔가 좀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우왕 했어.
아.
아, 이거 약간 코끼리 맛있어 보인다.
직원분들이 저희를 기억하셨어요. Welcome이라고 하셨어요.
Welcome.
Welcome. 레몬 케이크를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맛이 어떠신가요?
그냥 그냥 상큼해.
맛있어?
레몬 치즈케이크 느낌?
근데 이거 맛있어. 나 내 스타일이야.
나 근데 라즈베리가 없어서 조금 슬프긴 해.
근데 오늘 왜 라즈베리가 없지?
내 말이. 근데 얘네 치즈케이크가 좀 더 촉촉하단께?
가운데가 응.
그치?
진짜 대박이야.
와! 와! 인생 버거 보여줘. 와.
아, 내가 이 나라 와서 진짜 제대로 된 감자 처음 먹어봐.
냄새 맡아봐.
와우.
와, 치즈 맛 대박, 진짜.
우리 이틀 내내 이러고 놀아. 프놈펜이랑 시엠립밖에 없나 봐.
해야 돼? 약간 그치?
그치, 대충 알아듣긴 하지.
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응.
망고 맛이 아닌가 이게? 맞지?
중앙.
안녕, 올해는 몬돌끼리! 몬돌, 몬돌! 여기는 여러분, 비락분탐 2인실인데, 좀 뭐랄까, 되게 좁아요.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이제 몬돌끼리 갑니다. 예. 그래서 코끼리 투어는 2일차에 할 예정입니다. 그럼 빠빠이. 나랑 눈 마주치. 아.